휴대용 폴딩카트입니다. 조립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짐을 많이 실을 때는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이동하기 쉽게 손잡이가 완전히 90도 접혀집니다. 컵 홀더입니다. 그리고 양옆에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이 발전기는 캠핑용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혼다 EU22i 발전기입니다. 전기가 없는 곳에서 캠핑을 할 때 아까 폴딩 카트에 담아서 이동하면 이동이 쉽습니다. 그 외에 다른 짐들도 여유롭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. 총 용량은 140리터입니다. 접는 방법은 피는 방법의 역순입니다. 마지막으로 바퀴에 브레이크가 달려 있어서 경사진 면에서도 쉽게 세워놓을 수 있습니다.
컵 홀더는 했나? 다 했잖아, 아까. 그것도 해줘.
이상으로 폴딩카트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